동영상 <laughs> 잘못 찍었어요. 이십구 점 삼사 뭐 이렇게 나오는 셀프 바이어스, 자기 바이어스 전압이 핵심인데 잘 안 나온 것 같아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같은 진공관 닥터입니다. 잘 쉬고 계시죠? 열심히 하시니까 금방 실력 올라갈 거고요. 그 이제 왕초보 수준으로 <laughs> 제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은 이제 일반 push-pull 앰프에서 fixed bias, 그래서 고정 바이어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거는 뭐 알고 계신 육엘육 지씨 이엘 삼십사 수천 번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엘 삼십사는 약 한 뭐 적게는 마이너스 한 삼십오 볼트부터도 이제 바이어스를 조절해 주는 거고요. 음. 그 육엘육 지씨는 펜더 앰프 같은 경우 한 마이너스 오십삼 볼트. 그래서 이제 육엘육하고 이엘 삼십사는 전체적으로 약 한 십 볼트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고정 바이어스, fixed bias라고 그러고, 자꾸 이제 이제 개량형이 나오고 좋게 나오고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이제 cathode에다가 아주 낮은 저항을 달아서 어, 그 양단간 전압을 체크하다 보니까 뭐 삼십 밀리볼트에서 뭐 한 사십오 밀리볼트, 그건 마이너스 전압이 아니고 밀리볼트 단위거든요. 예. 그거랑 이제 혼란이 좀 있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이제 셀프 바이어스, 자기 바이어스라고 그러는데 이십구 점 사이 볼트고 상당히 좀 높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 나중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시면 그때 하셔도 좋고, 근데 그 물론 조절 포트이라는 건 없지요. 예, 조절 포트은 없는데 내부에 캐소드 쪽 저항 적게는 뭐, 음, 한 백 옴, 백팔십 옴 다양하게 종류별로 다르니까 오 와트, 뭐 칠 와트 이런 저항을 진공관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바꿀 수도 있어요. 예, 그냥 단순하게 바이어스 조절 포트이 없다고, 음, 이제 그렇게 단순 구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길어지면은 힘들으니까. 아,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여기 이제 그 알지비라고 그러죠. Red, green, blue. 어, 색깔이 자꾸 변하잖아요. 옛날에 있던 경우는 제가 이제 operating, 요건 진공관이 잘못되거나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면 안 들어오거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말씀드린 바이어스 전압 양단에서 쟀고, 이게 이제 스테레오인데 흔히 말하는 싱글 앰프죠. 따로따로. 자, 그래서 다음에 여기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든지 전화 설명을 하든지, 에, 처음이니까 제가 그냥, 그냥 좀 편하게 말씀드리는데, 진공관의 필라멘트가 몇 번 몇 번인지, 전류는 얼마나 흘리는지, 전압은 육 점 삼 볼트인지, 정류관 같은 경우는 오 볼트도 많거든요. 육 점 삼 볼트도 있고요. 그렇게 그냥 단순 논리로 이거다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앰프 박살 내시니까 차분하게 익히시자고요. 고맙습니다.